에스겔 25장 1강. 주님의 말씀이 다시 나에게로 왔는데 말씀하시기를, 사람의 아들아, 암몬 사람들을 반대하여 너의 얼굴을 두라. 그리고 그들을 반대하여 예언하라. 암몬 사람들을 반대하여 너의 얼굴을 두라. 이 암몬 사람들은 롯의 후예입니다. 요르단강 동쪽의 랍바를 중심으로, 랍바가 그 암몬의 수도입니다. 랍바를 중심으로 모압 북쪽의 사막 변방에 살아서 국가를 형성했는데 주전 13세기, 주전 600년 바빌론과 함께 유다를 공격하였고, 그러니까 이 암몬 사람들이 바빌론하고 야합을 해가지고 유다를 공격했죠. 열왕기하 24장 2절 이하 있습니다. 주전 594년에는 유다를 회유하였다. 그러니까 유다를 회유해가지고, 야, 우리가 함께 이집트하고 동맹을 해가지고 바빌론 한번 대항해보자, 이렇게 했는데 결국은 그것이 역효과를 나타내고 큰 멸망에 당할 수밖에 없는 결과가 나왔죠. 그러니까 이 암몬 사람들이 아주 간에 붙었다 쓸개 붙었다 하는 인간들이에요. 그 롯이 누굽니까? 아브라함의 조카잖아요. 그러니까 이 벌써 그 아브라함 조카 롯이 아주 좀 교활했잖아요. 벌써 족보가 그 롯의 후예라는 것 때문에 내가 딱 보는 순간, 아, 이 사람들이 벌써 애비를 닮아가지고 교활했구나, 그걸 제가 느꼈습니다. 그리고 암몬 사람들에게로 말하라. 하나님이신 그 주님의 말씀을 들으라. 이렇게 하나님이신 그 주님께서 말씀하신다. 그 까닭은 너가 나의 성역이 불경스럽게 되었을 때에 그곳을 반다요. 이 말은 뭐냐면, 성역이 뭐냐면 예루살렘 그 도시를 말한 거죠. 나의 성역이 불경스럽게 되었을 때에 그곳을 반다요. 그리고 이스라엘의 땅이 황폐하였을 때 그곳을 반다요. 그러니까 유다뿐만 아니라 북쪽 이스라엘까지 이 암몬 족속들이 상당히 그 못된 짓을 많이 했어요. 그리고 유다의 집안이 포로 상태 속으로 갔을 때에 그들을 반다요. 그러니까 유다의 집안이라는 것은 남쪽 유다를 말한 거죠. 자, 아하 하고 말하였기 때문이다. 그러니까 뭐냐면 이스라엘이 쉽게 말해서 유다나 이스라엘이나 뭐 같은 민족이니까 그렇게 고통을 당하고 하나님 앞에 매를 맞고 바벨론의 침공을 받고 할 때 동정을 보낸다든지 하다못해 쌀을 줘 버린다든지 그런 게 아니고 아하 하고 말했다. 이 말은 뭐냐면 아하 잘 됐구나, 응? 꼴 좋다, 이렇게 비웃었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남이 망할 때 그것을 갖다가 안타까워하고 동정을 베풀고 아무리 원수라 할지라도 저렇게 비참하게 대했을 때는 그 측은한 마음이 있어야 되는데 아하 하고 말했다. 이 말은 뭐냐면 잘한다, 꼴 좋다 이렇게 비웃었다 이 말이에요. 눈여겨보라. 그러므로 내가 너를 동쪽의 사람들에게 소유를 위해 넘겨주겠다. 그러니까 동쪽 사람들에게 넘겨주겠다는 거예요. 이 동쪽 사람들은 지금의 아랍인들을 가리킨답니다. 아랍인들. 그러니까 바빌론이 암몬을 황폐하게 했을 때 이들은 바빌론의 승낙을 받고 그들의 목적 장소로서 암몬 족속의 땅을 사용했다. 그러니까 아랍인들이 바빌론이 암몬을 황폐하게 했을 때 바빌론의 승인을 받고, 그러니까 바빌론의 허락을 받고 그들의 목축 장소로서, 다시 말해 아랍 사람들의 목축 장소로서 암몬 족속의 땅을 사용하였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타인의 불행을 기뻐한다면 죄 짓는 것이다. 잠언 24장 17절. 너의 원수가 쓰러질 때 기뻐하지 마라. 그리고 그가 실족할 때 너의 심장이 반가워하지 않게 하라. 다시 말하면 원수라도 원수가 쓰러질 때 기뻐하고 박수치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게 죄 짓는다는 거예요. 제가 옛날에 철없을 때 김일성이는 왜 안 죽나? 김정일은 왜 안 죽나? 아, 빨리 죽게 했으면 좋겠다. 죽었으면 좋겠다. 하나님 빨리 죽게 해주십시오. 북한이 빨리 멸망하게 해주십시오. 이렇게 기도했단 말이에요. 근데 어느 날 하나님께서 어떤 루트를 통해서 저에게 그들이 고통받고 멸망하고 망하기를 원한다는 것은 주님께서 기뻐하지 않는다는 것을 저에게 깨닫게 해주셨어요. 그 뒤로는 제가 그냥 그런 기도를 안 하죠. 그러니까 아무리 북한이 밉고 공산당이 미워도 다 굶어 죽으시면 좋겠다. 어? 이렇게 지진에서 망했으면 좋겠다. 일본은 망했으면 좋겠다. 뭐 중국은 망했으면 좋겠다. 이런 것은 옳지 않다는 거죠. 그러니까 원수가 쓰러질 때 기뻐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원수를 사랑해라 그랬는데 원수가 쓰러질 때 기뻐하지 말아야. 그런데 이 암몬 족속들은 유다 백성들, 이스라엘 백성들이 고통받을 때 조롱했단 말이야. 아하 하고 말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결국은 나중에 바빌론이 또 암몬을 쳤죠. 그런데 그 암몬 족속의 땅을 아랍 사람들이 와갖고 목축 장소로 사용했다는 거예요. 완전히 초토화됐다는 거죠. 5절. 그리고 내가 랍바를, 암몬의 수도죠. 낙타들을 위한 마구간으로, 그리고 암몬 사람들을 가축대들을 위한 웅크리는 장소로 만들겠다. 이게 뭔 말인가 했더니 암몬 사람들이 망해갖고 거지가 돼가지고 다 그냥 어디서 그냥 노숙을 하고 있을 거 아닙니까? 쉽게 말해서 거지가 돼가지고. 그 가축대들이 와갖고 가축대들을 위한 웅크리는 장소로 만들겠다는 거야. 암몬 사람들을. 그러니까 이거 뭐냐면 암몬 사람들이 그냥 한마디로 먹지도 못하고 지금 어디 구석지에 앉아갖고 그냥 쭈그리고 앉았고 막 이렇게 노숙을 하고 있는데 가축대들이 와갖고 거기서 쉬는 거야. 왜? 사람들 몸에 따뜻하게 기대고 있으면 자기들도 안 춥거든. 그러니까 일종의 가축대들을 위한 하나의 그 놀이터, 하나의 그 가축대들을 위한 하나의 그 장소로 사용된다는 거죠. 그 암몬 사람들이 그렇게 사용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해서 가축이나 다를 바 없이 생활하는, 한마디로 비참한 삶을 살고 있는 거죠. 그래서 내가 그 주님이라는 것을 알 것이다. 내가 바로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하나님이라는 것을 알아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랍바는 암몬의 수도죠. 얍복강의 상류 요르단강 동쪽 약 37km 지점에 위치하여 있으며 암몬의 수도였다. 오늘날은 요르단의 수도 암만이다. 현재 요르단의 수도 암만이죠. 암만이 지금 그 당시에는 랍바라는 거예요. 랍바. 암몬의 수도가 랍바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지금 요르단 지역이에요. 요르단 지역. 그러니까 요르단 지역이 옛날에 암몬 족속들이 살고 있는 곳이다 이 말이에요. 이런 걸 알면 참 놀라워요, 이게. 왜냐하면 이렇게 하나님이신 그 주님께서 말씀하시기 때문이니, 그 까닭은 너는 이스라엘의 땅을 반대하여 손뼉치고 발들로 짓이기고 너의 모든 심술로 심장 안에서 기뻐해왔기 때문이다. 그러니까 마음속에서 기뻐했다는 거예요. 이스라엘 땅을 반대하여. 이 말이 뭐냐면 이스라엘 사람들을 반대해서 손뼉치고 발들로 짓이기고, 이 말이 뭐냐면 막 즐거워하는 거야. 막 그냥 사람이 즐거우면 막 발을 그냥 쿵쿵쿵쿵 하잖아요. 그러니까 결국 암몬 족속들이 하나님의 백성들이 고통받고 있는 것을 도와주지는 못할 망정 이렇게 비웃고 조롱하고 손뼉치고 기뻐하고 하는 것은 매맞이 짓이라는 거예요. 오늘날로 말하자면 크리스찬, 하나님의 자녀들을 비웃고 조롱하고 무시하고 욕하고 핍박하고, 실제로 그런 일이 많아요. 그 많은 간증들을 보면요. 그래서 시골 교회에 완 전도사를 그냥 욕을 하고 비팍을 하고 막 때리고 그런 경우도 있단 말이에요. 그런 사람들이 반드시 하나님 앞에 매를 맞습니다. 실제로 그런 경우가 많아요. 하나님의 참된 자녀들, 더군다나 하나님의 바른 말씀을 전하는 사람을 비난하고 욕하고 뭐 2단이 3단이 하는 사람들이 있단 말이에요. 그런 사람들은 반드시 고통받습니다. 가만 안 둡니다. 그러니까 영적으로 말하면 이스라엘이 누굽니까? 오늘 우리 아닙니까? 진정한 로마서에 다 있잖아요. 갈라디아서에 다 있잖아요. 오늘 우리가 진정한 이스라엘, 다시 말하면 진정한 할례 받은 사람이 있단 말이에요. 할례 받아. 우리가 마음에 이 심장에 할례를 받았단 말이에요. 마음에 할례를 받았단 말이에요. 진정한 이스라엘이 우리예요.
그렇다고 지금 이스라엘을 뭐 무시하거나 뭐 외면하는 건 아니고, 그러니까 만약 말하자면 우리가 주님 앞에서 잘못해서 매를 맞는다 할지라도 우리를 조롱하고 비난하는 사람들은 반드시 하나님 앞에 매를 맞습니다. 마치 이거예요. 아버지가 아들이 잘못해서 회초리를 때렸어요. 그게 이웃집 아저씨가 와서 잘한다 그러면서 박수치거나 매를 갖고 와고, 야 나도 하나 때렸다 싶어도 매를 때려보세요. 아버지가 기뻐하겠어요? 아버지는 자식이니까 그 사랑의 매를 때렸는데 이웃집 아저씨가 와서 잘한다 그러면서 박수 친다든지 욕을 한다든지 매를 때리면 그 부모의 입장이 어떻겠어요? 가만 안 두죠. 눈여겨보라. 그러므로 내가라는 하나님이 나의 손을 너 위에 내뻗치겠으며, 하나님이 손을 내뻗치겠다는 말은 뭐냐면 우리식으로 말하면 손 봐주겠다 이 말이에요. 내가 너를 이교도들에게 전리품용으로 넘겨주겠다. 아까도 말했잖아. 바벨론이 암몬 족속을 완전히 저기 해가지고 여기 나오잖아요. 아랍 사람들을 위한 하나의 목축 장소로 사용됐잖아요. 마찬가지로 여기 보면 이교도들에게 전리품용으로, 전리품이라는 것은 뭐냐면 전쟁을 해가지고 이기면 그 재물을 뺏어가 가잖아요. 그걸 말한 겁니다. 그 여기서 이교도들이란 뭐냐면 이교도들의 전리품을 넘겨주겠다는 것은 바벨론에게 패망케 하겠다는 겁니다. 여기서 그 바벨론 그 내가 너를 그 백성으로부터 잘라내겠다. 이 말은 뭐냐면 그 백성 바벨론으로부터 잘라내겠다. 이 말은 뭐냐면 바벨론의 포로로 가가지고 완전히 바벨론에 동화된 게 아니라 거기에 완전히 그냥 종노릇 한다는 거예요. 종노릇. 내가 너를 나라들 밖으로 사멸하도록 야기시켰다. 이 말은 뭐냐면 뿔뿔이 흩어진다는 거예요. 외국으로 전부 다 뿔뿔이 흩어진다는 거죠. 내가 너를 멸망시키겠다. 그래서 너는 내가 그 멸망할 것이다. 그러니까 암몬 족속들이 유다 백성들이 고통받을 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고통받을 때 박수치고 즐거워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그 죄값으로 바벨론에 끌려갈 뿐만이 아니라 완전히 바벨론에 의해서 멸망당해가지고 뿔뿔이 흩어지는 비참한 노릇, 더 고통받는단 말이에요. 우리 속담에 이런 말 있죠. 남의 눈에 눈물이 흘리게 하는 사람은 자기 눈에 피눈물이 흐를 거다. 그런 거예요. 심는 대로 거두는 거예요. 그 백성으로부터 잘라내겠다 이 말은 뭐냐면 바벨론 백성으로부터 잘라내겠다는 거야. 이 말은 뭐냐면 완전히 분리가 돼가지고 이 같은 뭐 이렇게 동조가 되고 이렇게 같은 민족이 되는 게 아니고 완전히 외면당한다는 거죠.
그래서 예레미야 49장 1절부터 6절에 보면 흩어진 암몬 족속들 가운데 남은 자들이 나중에 돌아오는 사건이 나와요. 그래서 이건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이렇게 매를 맞은 암몬 족속도 하나님께서 또 나중에 또 뭐랄까 이제 본토로 돌아올 수 있도록, 독립할 수 있도록 또 은혜를 베풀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사랑이죠, 이게. 암몬 사람들에 관련하여 이렇게 그 주님께서 말씀하신다. 이스라엘의 아무 아들들도 가지고 있지 않느냐? 그가 아무 상속도 가지고 있지 않느냐? 그렇다면 왜 그들의 왕이 가드를 상속받고 그의 백성이 그의 도시들 안에서 거주하느냐? 그러므로 눈여겨보라, 그날들이 온다. 주님께서 말씀하신다. 내가 전쟁의 경보음을 암몬 사람들의 랍바 안에서 들리도록 야기시켰다. 이 말은 뭐냐면 암몬 사람들의 랍바가 뭐냐? 암몬 땅의 그 수도죠. 수도 안에서 전쟁 소리가 들리게 하겠다 이 말이에요. 바벨론을 시켜갖고 전쟁을 일으키겠다 이 말이에요. 그리고 그곳이 황폐한 무더기로 있을 것이고 그녀의 딸들이 불로 태워질 것이다. 그때 이스라엘이 자기의 상속자들이었던 그들에게 상속자로 있을 것이다. 이 말이 이제 잘 이해해야 됩니다. 이 말은 뭐냐면 암몬 사람들이 한때는 이스라엘을 점령했어요. 그렇죠. 바벨론하고 손잡아갖고 이스라엘을 공격했잖아요. 그런데 이스라엘이 나중에 암몬 사람들을 다시 점령할 것이라는 뜻입니다. 다시 말하면 이스라엘이 자기의 상속자들이었던 그들에게, 다시 말하면 암몬 그 족속들에게 이스라엘이 상속자다, 이 말은 뭐냐면 이스라엘이 한마디로 그게 종노릇을 했다는 말이에요. 그들에게 상속자로 있을 것이다. 여기서 설명해 놓은 것처럼 이 말을 잘 이해해야 됩니다. 처음에 저도 이게 무슨 말인가 그랬어요. 암몬 사람들이 한때는 이스라엘을 점령했어요. 그러나 이스라엘이 암몬 사람들을 다시 점령할 것이라는 거예요. 여기 상속자라는 것은 좋은 뜻으로 말한 게 아닙니다. 쉽게 말해서 거기에 노예가 된다는 거예요. 노예. 완전히. 그걸 말한 겁니다. 여기 같은 상속자라도 이 좋은 뜻이 있고 나쁜 뜻이 있어요. 우리가 어떤 단어를 생각할 때 그걸 잘 해야 됩니다. 그래서 전쟁의 경보음이라는 것은 뭐냐면 바벨론 왕이 주전 582년에서부터 581년경 예루살렘을 무너뜨린 지 5년째에 암몬을 무너뜨려. 그러니까 바벨론 왕이 예루살렘을 무너뜨리고 5년째에 암몬을 또 무너뜨린 거야. 왜? 그 예루살렘을 무너뜨릴 때 암몬 족속들이 잘한다고 박수치고 뭐 꼴 좋다 그러면서 비웃었단 말이에요. 그런데 불과 5년째에 5년이 다 가기 전에 바벨론이 오히려 암몬을 또 무너뜨렸다는 거예요. 참 놀랍죠. 그러니까 한때는 자기들끼리 손잡고 했다가 다시 또 이제 바벨론이 암몬을 배척해가지고 암몬을 무너뜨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반드시 하나님께서는 심는 대로 거두게 하는 거예요. 결국은 못된 짓을 하면 반드시 개인이든 가정이든 국가든 민족이든 다 마찬가지예요. 울부짖으라 오 헤스본아. 왜냐하면 아이가 손상되겠다. 아이는 여기 지금 어린아이를 말한 게 아니고 아이라는 그 저 민족을 말한 겁니다. 아이 족속 있죠. 아이 족속 있잖아요. 아이 여기 대문자로 돼 있잖아요. 아이가 손상당했기 때문이다. 외치라 너희 랍바의 딸들아. 여기 저 헤스본이 갑자기 나오는데 헤스본이 뭐냐면 갑자기 모압의 수도, 나중에 이제 모압에 대해서도 하나님께서 이제 그 경고하는 말이 나오는데 모압의 수도 헤스본을 향하여 울부짖으라 한 것은 당시에 헤스본이 암몬 사람들의 점령지이기 때문이다. 그러니까 당시에 암몬 사람들이 헤스본을 점령하고 있었어요. 그러니까 암몬이 망하면 당연히 점령당한 헤스본도 고통받고 망할 수밖에 없는 거지. 당연하죠. 자기를 지배한 나라가 망하니까 거기에 속해 있으니까 그러니까 암몬 사람들의 점령지단 말이에요. 헤스본이. 그 망할 수밖에 없는 거죠. 그걸 말한 겁니다. 외치라 랍바의 딸들아. 랍바가 이제 암몬의 수도죠. 랍바의 딸들아 이 말은 뭐냐? 암몬 수도에 살고 있는 그 백성들을 갖다가 딸들이라고 말한 겁니다. 너희는 마대천을 가지고 절으라. 이거 슬픔을 말한 거죠. 애도하라. 그리고 산 울타리 옆으로 이리저리 달려가라. 이 말은 뭐냐면 도망치라는 거죠. 왜냐하면 그들의 왕과 그의 직무자들과 그의 군주들이 함께 포로 상태 속으로 갈 것이기 때문이다. 참, 그러니까 결국 뭐냐면 암몬의 그 왕 직무자, 우리식으로 말하면 제사장, 그의 군주들이 함께 포로 상태 속으로 간다. 완전히 다 포로로 끌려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남이 망하는 걸 보고 기뻐하고 즐거워하고 박수치면 자기는 더 망하는 거예요. 그걸 알아야 돼요. 그 다음에 오 뒤끄치는 딸아, 어찌하여 너는 너의 흐르는 골짜기인 그 골짜기들 안에서 의기양양하느냐. 그녀의 보물들 안에서 신뢰했는데 말하기를 누가 나에게로 오겠는가 한다. 그러니까 자기들은 천연 요새지에 있으니까 그녀의 보물들 같다는 게 암몬이 굉장히 부유한 거야. 그러니까 돈 많지, 그 지역이 천연 요새지. 그러니까 감히 어느 민족 어느 나라가 우리를 침공해서 우리를 공격하겠느냐 하고 큰 소리에 빵 치고 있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보물들 안에서 신뢰했다는 것은 뭐냐? 보물들을 신뢰했다. 다시 말하면 우리식으로 말하면 돈을 신뢰했다는 거예요. 돈을 신뢰하고 자기들이 지금 요새지, 그 지역이 요새지랍니다. 다시 말하면 외부에서 쉽게 침공하지 못하는 그 지형을 갖고 있는데 거기에 있으니까 든든하다 이거예요.
요즘으로 말하면 나는 직장도 좋고 돈도 많고 백도 있으니까 감히 누가 나를 어떻게 하겠나, 내가 망할 수가 있겠나 이렇게 하지만은 하나님께서는 가만 안 두는 거죠. 눈여겨보라, 너 위에 두려움을 가지고 있으니 군세들의 하나님이신 그 주님께서 말씀하신다. 너 주위에 있는 저들 모두로부터 그리하겠다. 그리고 너희는 사람마다 곧장 몰아내질 것이다. 그리고 한 명도 방황하는 자를 모으지 못할 것이다. 그러니까 방황하는 그 흩어져 있는 사람들 한 명도 모으지를 못한다는 거예요. 그리고 나중에 내가 하나님이 암몬 사람들의 포로 상태를 다시 가지고 오겠다. 주님께서 말씀하신다. 그러니까 이렇게 매를 많이, 많이 맞은 다음에 하나님께서 암몬 사람들의 포로 상태를 다시 가지고 온다. 이 말은 뭐냐면 포로 상태에서 풀려난다는 거죠. 다시 말하면 다시 독립한다는 거죠. 해방이 된다 이 말 아닙니까? 그러니까 하나님의 사랑을 말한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아무리 그 사람이 또 잘못해도 또 매를 때리지만은 또 회개할 기회를 주고 또 다시 한번 또 살 수 있는 여건을 만들어준단 말이에요. 참 이거 참 놀라워요. 그러니까 우리 하나님은 우리 생각 같아서는 그냥 암몬 족속들을 완전히 지구에서 없애버리면 좋겠는데 그게 아니에요. 그리고 지금 암몬 족속들이 지금 요르단 사람들이라니까요. 요르단 지금 얼마 전에 축구해갖고 우리나라한테 이겼잖아요. 그러니까 요르단이 굉장히 아주 강해요. 그러니까 그 암몬 족속들을 지금 요르단 사람들이 아직도 지금 건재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매를 때리지만은 또 다시 또 살 수 있는 또 상황을 만들어주고 여건을 만들어낸단 말이에요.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내가 아무리 잘못해도 하나님께서는 또 우리를 불쌍히 여겨가지고 또 긍휼히 여겨갖고 또 살 수 있게끔 해주고 이렇게 하잖아요. 유다 백성도 그렇고 이스라엘 백성도 그렇고. 그러니까 여기서 우리가 배울 교훈은 다른 게 아니고 악인이 죄를 지어도 우리가 박수치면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원수가 여기 나오잖아요. 원수가 쓰러질 때 기뻐하지 마라 그랬잖아요. 근데 하나님의 자녀들이 고통받고 있을 때 잘한다고 박수치면 반드시 멸망합니다. 실제로 오늘날도 마찬가지예요. 오늘날도 실제로 그런 일이 굉장히 많아요. 하나님 믿는다고 조롱하고 비난하고 무시하고 뭐 예수쟁이들 어쩌고 하는 사람들 있죠. 반드시 망합니다. 바른 성경을 번역하고 진리를 가리키는 사람을 이단이라 그러고 무시하고 뭐 어쩌고 저쩌고 하는 말을 제가 들었거든요. 하나님께서 가만두지 않습니다. 그걸 알아야 됩니다. 무슨 일이에요? 반드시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말하는 거, 행동하는 거, 생각하는 걸 다 알고 계시단 말이에요.
아무리 하나님께서는 매를 때려도 결국은 그 불쌍히 여기사 또 다시 회복시키는 그것을 이 내용에서 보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결국은 우리가 북한이 아무리 미워도 옛날에 저는 북한이 빨리 망하기를 막 간절히 원했거든요. 근데 북한에 또 하나님의 택한 백성들이 있잖아요. 그리고 지금 굉장히 복음이 들어갔고 많은 사람들이 지금 몰래 신앙생활을 하고 있답니다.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지금 또 순교도 당하고 있고 지금 북한이 경제가 어려워갖고 굉장히 굶어 죽는 사람도 많대요. 이제 비공식적으로 다 나오는 얘기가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북한이 옛날에 평양이 동양의 예루살렘이라 그랬잖아요. 그런 그 예루살렘에서 신사참배를 정당화시키고 공식화시키는 그런 죄를 우리 기독교 그 지도급에 있는 사람들이 옛날에 범했잖아요, 죄를. 그 결과로 유교가 터져서 우리가 고통받았잖아요. 근데 하나님께서도 불쌍히 여겨갖고 저 부산까지 다 피난 갔는데 다시 또 회복시켜가지고 또 오늘 우리가 이게 편안하게 살잖아요. 근데 우리를 때렸던 그 북한이 지금 어떻게 됐습니까? 지금 제가 알기로 80년대 중반까지만 해도요, 북한이 우리보다 더 잘 살았어요. 그걸 여러분 알아야 돼요. 개인 1인당 소득이 더 나았다고, 80년대 중반까지만 해도. 근데 80년대 후반부터 그냥 확 역전되기 시작했죠. 특히 김일성이가 죽고 나서부터 그냥 완전히 기울어져 버렸죠. 왜냐하면 공산당이 다 무너지고 같이 자기들의 동료 그 국가들이 무너지니까 이 경제가 이게 완전히 그냥 박살나는 거예요. 그리고 지금은 북한이 지금 남한의 100대 1 정도밖에 안 돼. 100대 1. 엄격히 말하면 100대 1도 안 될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북한이 얼마나 비참한 상태에 있습니까, 지금. 응? 결국은 우리의 죄로 인해서 유교가 났지만 그 유교를 일으킨 그 장본인들이 북한에 있잖아요. 그러니까 북한이 지금 완전히 고통받고 있잖아요. 이거 꼭 명심해야 됩니다. 그 역사를 보면요, 내가 어느 책에 보니까 약 200여 가지가 크게 큰 사건 200여 가지가 이스라엘을 공격하고 핍박하고 또 불리하게 정책을 펴는 국가나 개인이나 단체나가 다 망했다는 거예요. 다 고통받았다는 거예요. 그 역사가 증명한다는 거예요. 역사가 증명해요. 오늘날도 마찬가지예요. 지금 이스라엘에게 불리한 정책을 펴거나 그 이스라엘에게 손을 끼치는 나라 있죠. 하나님께서 가만 안 둬요. 그러니까 육신적인 이 이스라엘도 하나님께서는 지켜주고 영적인 이스라엘인 우리도 하나님께서는 또 지켜준단 말이에요. 그걸 알아야 됩니다. 아무리 내 자식이 미워도 옆집 아저씨가 내 자식을 때려보세요. 누가 그걸 좋아할 사람이 있겠어요? 똥개를 때려도 가만 안 두는데. 이걸 알고 우리는 여기서 위로를 받고 절대로 원수가 망하더라도 기뻐하는 일은 없도록 우리 모두가 조심해야 되겠습니다.